마스킹 테이프로 끝내는 감각통합 집콕놀이. 다양한 컬러의 마스킹 테이프들을 준비해주세요. 일자선부터 지그재그 등 여러가지 선을 바닥에 만들면서 붙여주세요. 내 아이의 운동 능력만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아이가 어린 경우에는 엄마 혼자 만들어도 좋고, 아이가 어느 정도 참여할 수 있는 연령대라면 엄마와 함께 만들어도 좋아요. 트레이나 대야에 테이프를 거미줄처럼 붙여볼게요. 안에 다양한 폼포미들도 넣고 작은 피규어들도 넣어주면 아이가 안쪽에서 꺼내면서 즐거워한답니다. 색깔이 다양한 분류 접시나 색종이를 놓고 아이와 게임하듯 함께 놀아주면 됩니다. 참 쉽죠? 바닥에 사방치기 모양을 붙여주어도 아이들이 참 좋아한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네모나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바닥에 붙여주세요. 종이로 만든 낙엽들을 주변에 뿌려보아요. 빗자루 등 도구를 사용하여 종이 낙엽을 마스킹 테이프 안으로 넣어주는 놀이를 하시면 됩니다. 문이나 벽 복도 사이에 마스킹 테이프로 거미줄을 만들어 보세요. 테이프의 접착 부분이 마주보는 방향으로 붙이고 꼼꼼하게 여기저기 붙여보세요. 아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마스킹 테이프 놀이 한번 해보시겠어요?